자, 봅시다. 자, 이백이십오 번입니다. 어우, 어지럽네요. 자, 로그 삼의 x 더하기 로그 삼의 이와이 더하기 로그 삼의 삼 제트를 일을 만족시키는 얘 값을 구하래요. 그럼 잘 봐봐. 그럼 일단 선생님 이거 모양 좀 바꿔볼게. 일단 이거 모양 바꿔볼게. 아, 얘부터 정리할까? 어, 얘부터 정리할까? 자, 그럼 얘는 자, 밑이 다 똑같으니까 진수끼리 뭐 해야 돼요? 곱해야죠, 맞지? 밑이 같고 더하기니까. 그럼 얘는 육 엑스 와이 제트가 되겠네, 맞지? 자, 얘가 일이 돼야 된대. 그럼 일 나오려면 밑과 진수가 뭐 해야 돼요? 같아야 되니까 아, 얘가 삼이 돼야 되겠고, 그럼 육 엑스 와이 제트가 삼 되려면 따라서 엑스 와이 제트는 몇이 돼야 되냐면 이분의 일이 되면 되겠다. 맞죠? 어. 이걸 또 이거 구해야지, 맞지? 자, 그럼 봐봐. 얘는 이렇게 되잖아. 팔십일에 우리 이거 배웠죠? 지수끼리 다 뭐 해야 돼요? 곱해야 되지? 그러면 X, Y, Z 이렇게 되겠다. 근데 얘가 몇이냐면 이분의 일이야. 그럼 따라서 팔십일은 또 삼의 네 제곱이니까 얘의 이분의 일. 즉 지수끼리 곱하라 했죠? 삼의 제곱해서 구가 되겠다. 쉽.